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한한국 작가님의 고귀한 기증 행사가 우리 세계 평화에 많은 기여를 하기를 같이 기대 소망합니다.
마지막 분단 국가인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평화와 통일을 향한 영트림이 우리 한한국 UN이 인정한 평화 작가로부터 더욱 용솟음치고 있다.
세계의 평화를 심고 대한민국의 통일을 그리는 한한국 작가의 열정이 더더욱 국민의 관심과 성원 속에서 허를 타오르 가지고 세계의 온 누리의 평화가 깃들고 대한민국의 평화 통일이 하루빨리 오기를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아니라 세계적인 작가로 크게 뜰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을 부탁드리고 저도 힘 닿는 데까지 돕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특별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제 한한국 또 서체를 개발해 주실 우리 한한국 작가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세계평화작가 한한국은 여주시와 함께 세종대왕의 얼이 살아 숨쉬는 여주의 위상을 높이고자 여주 하나.
이 작품을 잘 만들어서 좋은 집에 시집을 보내고 평화를 염원한 곳에 보내는 자가 아까워서 되겠습니까? 그래서 좋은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꿈과 희망을 가지고 작품을 그리다 보니까 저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에까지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있습니다. 제가 언제까지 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동안은 죽을 때까지 무릎 꿇고 엎드려서 이 작품을 하고 이 세계 평화지도를 그려서 전 세계 세종대왕님의 한글의 창제, 우수성과 가치를 전 세계에 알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함께 응원해 주시고 함께 동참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이 한글을 독특한 서체를 새로 개발하고 또 이 서체를 통해서 우리 세종대왕의 한글의 그 우수성과 이 역사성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길은 없을까? 그래서 구십삼 년도부터 한글로 세계 평화지도를 또 창작하게 됐고 지금까지 삼십육 개 국가를 그리게 됐습니다. 광복 십 주년이라는 것은 무엇보다 평화 작가가 해야 될 역할이 대단히 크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어, 국회에서 첫 번째로 많은 전국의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이 한글로 평화를 염원하고 또 한반도 평화 통일을 함께 기원하는 의미에서 광복 칠십 주년을 맞이해서 특별히 이번에 전시회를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저는 한글로 이렇게 세계 평화 지도를 그리고 있는데 이것은 계속 시리즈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 작품 세계는 사람이 주제가 되고 사람이 함께 해야 된다. 함께 공유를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평화란 것은 사람이 주인공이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서 사람과 사람이 형상이 돼서 한글이 자음과 모음이 어우러져서 어떤 형상이 만들어지는 이런 특별한 이런 그 작품들을 앞으로는 만들어낼 계획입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 이백만 자를 세계 삼십육 개 국가 또 북한의 한반도 평화지도, 중국 평화지도나 이런 대작품을 하면서 이런 작품을 하면서 지치지 않고 이런 작품을 할 수 있었던 가장 원인이 있습니다. 전국에 계시는 많은 여러분들께서 응원해주는 그 응원의 힘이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제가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늘 전시회를 가득 메워주셨는데 한 분 한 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고 이 자리를 통해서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